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식기세척기에서 세척 종료 시 울리는 종료음을 끄거나 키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식기세척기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종료음 설정을 변경할 수 있지만 복잡하고 기억하기 힘이 듭니다. 보기 편하고 쉬운 ThinQ 앱을 통해서 종료음 설정 변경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G ThinQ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 앱 실행 후 홈 화면 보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등록되어 있는 식기세척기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현재 식기세척기는 전원이 켜진 상태이고 문이 열려있는 상태여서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상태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설정 메뉴로 이동하기 위해 우측 상단 점점점 메뉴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 아래에 표시된 목록에서 설정 클릭하겠습니다. 설정 메뉴 중 제품 세부 설정 클릭하겠습니다. 제품 세부 설정 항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세척 종료음 항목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비활성화해 주겠습니다. 세척 종료음이 울리지 않도록 설정되었습니다. 다시 클릭하면 세척 종료음을 듣도록 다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설정을 저장하기 위해 저장 버튼 클릭하면 모두 완료됩니다. 오늘은 식기세척기에 세척 종료음을 끄고 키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